행전 그러는데 다르게 표현을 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복음 행전, 전도 행전, 그리고 성령 행전, 이렇게 표현을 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사도행전의 내용을 보면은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요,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이 모든 내용이 쭉 연결되어지는 말씀을 보면은 복음, 또 전도, 그리고 성령, 이것이 사도행전의 가장 중심, 핵심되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다르게 복음행전이다, 전도행전이다, 성령행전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팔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오직 성령 기다리라고 그랬습니다. 성령 받으면 증인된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모여서 열심히 뜨겁게 기도합니다. 오순절 날이 되어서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교회 시작을 우리는 언제부터 보느냐? 마가다락방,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는 그 시간부터 교회 시작이다 라고 그렇게 봅니다. 그 이유는 뭐냐? 성령과 함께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령과 분리를 못해요. 성령과 교회를 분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요, 사실 성령이 없는 교회는요, 교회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 우리가 이단을 향하여서 교회라고 하지 않고 이단 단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느냐? 저들은 교회 이름을 붙였지만은 그러나 말씀으로 보면은 교회가 될 수가 없어요. 왜? 거기에는 성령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단의 교회들은, 그런 사이비 집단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성도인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을 믿어야 되고 성령을 의지해야 되고 성령을 받고 사모해서 그 성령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온전한 믿음의 성도로 하나님께 기쁨되고 영광을 돌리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본문 말씀 가운데 성령과 관계해서 성령과 관계해서 세 종류, 세 부류, 세 가지의 모습을 가진 예, 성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첫 번째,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자, 일 절, 이 절 말씀 다 같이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아멘. 자, 첫 번째는 뭐냐? 성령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성령을 몰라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떤 제자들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 와서 보니까 이제 예수를 믿는다고 그러는데 열두 명의 사람들을 만나 대화를 하는데 너무 이상한 것을 느꼈습니다. 왜? 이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는데 성령이 없는 거예요. 성령 받은 것 같지를 않아요. 그래서 바울이 이 사람들을 향하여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당신들 성령 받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에 대하여 알지도 못한다, 듣지도 못한다, 듣지도 못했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뭐예요? 그 당시에 제자라고 표현을 할 때는요, 그리스도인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제자라고 표현을 해요. 그렇다면 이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은 믿지만은 무엇이 없느냐? 성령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혹시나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혹시 나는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내 안에 성령이 거하시는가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에베소에 와서 바울이 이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성령에 대하여서 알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다라는 이 사실에 대하여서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만약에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나에게 영적으로 이와 같이 성령이 없다, 성령에 대하여서 모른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여러분, 사실 이 말은요, 어떤 의미로 보면은 구원받지 못했다는 그런 뜻이에요. 구원받지 못했다라는 것은 뭐예요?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은 하고 교회와 연결은 되어 있지만은 사실상 성령이 없는 그런 영적인 모습으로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을 해도 구원받지 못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들었습니다. 신학교에서 강의를 하는 교수님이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가르치느냐, 신화라고 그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놀랄 일입니다. 신화가 뭐예요? 내려오는 이야기, 그야말로 하나의 어떤 그 이야기 정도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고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고 중심인데 예수님의 부활을 그런 식으로 강의를 했다는 거예요. 그 교수님 밑에서 배운 신학생들 어떤 영향을 받았을까요? 여러분, 제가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을 신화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했다고 가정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 이야기는 뭐예요? 성령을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교수는 성령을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령을 받지 않으면요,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주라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랬잖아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누구든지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예수님을 가리켜서 주라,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나의 생명의 주인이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라는 사실을 믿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결국 뭐예요? 여러분, 성령이 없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했어요. 요한복음 삼 장 말씀에 보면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성령이 없는 성도는요, 성도가 아니에요. 명목상에 흔히 말해서 종교인은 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진정한 의미의 성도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 받은 사람과 받지 않은 사람을 굳이 우리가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예를 하나 든다면은, 여러분들은 다 지금 현재 여기에 계시는 분들 눈이 다 건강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이 눈이 건강하기 때문에, 건강한 눈을 가지셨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눈은 있지만은 시각장애를 가진 분들 어떻습니까? 보이지 않아요. 눈은 있지만은 앞을 볼 수가 없어요. 왜? 시각장애를 가졌기 때문에. 여러분, 영적으로 이 사실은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차이가 뭐냐? 성령 받은 사람은 보입니다. 그러나 성령 받지 않는 사람은요, 예수님도 보이지 않아요. 말씀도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는 장차 천국에 가는데 천국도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이유 때문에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다시 말해서 보이지 않으니까 어떻게 삽니까? 보이지 않는 대로 사는 거예요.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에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그래서 여러분, 보이지 않으니까 자기 중심, 자, 그리고 자기의 생각을 따라서 단지 교회는 하나의 종교적인 그런 모습으로 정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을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제자들이 어땠습니까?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오랫동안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그 엄청난 능력과 이적을 보여주셨는데도 제자들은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왜? 성령을 받지 않았어요. 성령이 없었어요. 다 떠나갔습니다. 예수님을 다 부인했습니다. 한 사람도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간 제자가 없었습니다. 이유는 성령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질문을 해야 됩니다. 나는 과연 내 안에, 내 믿음 가운데 성령이 거하시는가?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가? 주인으로, 주관자로, 인도자로 오늘 성령이 내 안에 함께 하고 계시는가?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은 오늘 첫 번째에 해당하는 성령을 모르는 이런 사람, 이런 성도가 한 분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크게 아멘. 두 번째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성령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이 있어요. 자, 오늘 육 절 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봅니다. 육 절 칠 절 우리 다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아멘. 바울이 에베소에 가서 보니까 이 사람들이 제자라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런 이름은 가졌는데 성령이 없어요. 성령을 몰라요. 그래서 바울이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할 때 성령을 받지 못한 것을 알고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는 방법에는요, 다양해요. 안수를 할 때도 성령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예배 드릴 때도 성령을 받을 수 있고, 찬양할 때도 기도할 때도 우리는 여러 가지 부분으로 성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안수를 하는데 이 사람들에게, 자, 오늘 말씀 보십시오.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성령이 임했다는 거예요. 이들이 성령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성령을 받고 나면은요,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변화가 일어나요. 이전까지 성령을 받기 전에는 성령이 있음에도 성령이 뭔지도 모르고 알지 못하던 사람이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자, 말씀에 방언하고 예언했다는 거예요. 이 사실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령 받으면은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성령 받으면은 사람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성령 받으면은 영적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성령을 받게 되면은 이런 놀라운 사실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우리가 이런 영적인 뭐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각양 다양한 뭐 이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은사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은사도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성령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사람이 달라져요. 사람이 달라져. 여러분, 우리가 사실 제일 고치기 힘든 게 뭐예요? 아마 여러분들 다 공통되는 것이 뭐냐? 내 성품, 성향, 성격. 이것은 잘 고쳐지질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희망적인 거 있어요. 뭐냐? 사도 바울을 보면은 여러분, 사도 바울의 성격은 말하자면은 불같은 성격이었어요. 엄청난 불같은 성격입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바울이 어떻게 했느냐? 너무나 온순한 사람, 겸손한 사람, 온유한 사람, 너무너무 이 놀라운 사실은 무엇을 통하여서 가능했느냐? 사실 우리가 아무리 내 성향, 성격, 그리고 우리의 모든 그 부분을 고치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면은, 성령이 함께하면은, 여러분, 성령 받은 사람은 말도 다르고 또한 행동도 다르고, 말을 해도 우리는 언제나 좋은 말을 하게 되고 믿음의 말을 하게 되고 긍정의 말을 하게 되고, 봉사를 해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듯 그 어떤 부분으로도 문제되지 않는 그런 모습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이기적인 나 중심의 삶을 살았다면은 성령 받고 나면은 이타 다른 사람을 위한 삶으로 언제나 내가 앞장서야 되는 그런 부분들을 성령 받고 나니까 다른 사람을 먼저 앞장세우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변하고 바뀌더라는 사실. 여러분, 이런 성령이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받고 변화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받으면은 다 바뀝니다. 다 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거 있어요. 기본적으로 변화는 일어나지만 오늘 마지막 부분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사람이 있어요. 자, 오늘 말씀 본문은 읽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은 읽지 않았는데 십일 절과 십이 절 자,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여러분, 성령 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도구로 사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런 역사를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이보다 더한 능력을 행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지 않으시고 누구를 통해서 이런 역사를 보여주셨어요? 바울. 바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이런 역사를 행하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여러분, 오늘 말씀에 성령이 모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령은 받았지만은 충만하지 않는, 그저 예수님을 고백하는 정도의 그런 성령을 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해서 이 엄청난 놀라운 역사와 능력을 행하는 이런 바울 같은 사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구약 성경 에스겔 삼십칠 장 여러분 아시는 대로 에스겔이 환상을 봅니다. 근데 환상을 보는데 어떤 환상을 보여주느냐 하면은 마른 뼈들이, 죽은 사람들의 마른 뼈들이, 그리고 해골이 가득한 골짜기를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향하여 질문을 합니다. 이 뼈들이 네가 생각할 때 어떻게 살 수 있겠느냐? 여러분, 이런 황당한 질문이 어디 있습니까? 뼈들이 어떻게 살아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질문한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인간적 현실로 보면은 질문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이 너무 곤란했습니다. 자, 믿음이 없는데 살 수 있습니다라고 말을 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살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기도 부정적인 것 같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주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대답을 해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부어주리니 너희가 살리라. 여러분, 여기에서 생기가 뭐예요? 루아흐, 신약에는 프뉴마. 이것은 뭐예요? 성령. 성령은 뭐예요? 여러분, 성령이라고 할 때 우리가 성경 말씀에 나오는 성령은 하나님의 능력을 대변하는 단어예요. 예수님의 능력을 대변하는 단어가 성령이에요. 다시 말하면은 이 성령, 생기가 너희에게 지금 마른 뼈와 같은 생기가 없는, 살아있지 않는 죽은 이 마른 뼈 같은 이 이스라엘, 그리고 그 심령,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현재 이 말씀을 통하여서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느냐? 사람은 뭐예요? 모든 분야에 한계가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능력으로는 이 사실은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생기, 루아흐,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실 때 그 죽은 뼈들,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 그 말은 뭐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가면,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충만하면 사도 바울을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행하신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이 성령의 충만함이, 성령의 능력이 함께하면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여러분들도 사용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성령이 임하면 불가능이 없어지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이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환경이 낙심되고 좌절되고 절망되고 우리가 보았을 때 영 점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없는 그 불가능 앞에서 우리는 좌절할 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생기, 성령의 충만, 성령의 능력이 연결되면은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듯이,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하여 오늘도 이 엄청난 능력을 행하시는 거룩한 도구의 여러분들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받지 않고 일을 하게 되면은 나타나는 현상이 딱 한 가지예요. 뭐냐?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성령 받지 않고 일을 할 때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 신앙을 나의 유익과 나의 이기적인 그런 부분으로 연결하면 반드시 충돌이 일어납니다. 그때 나타난 현상이 뭐예요? 결국에는 여러분, 우리가 성령 받지 않은 결과 때문에 그런 영적 현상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는 제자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너무 확실하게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어떤 믿음의 사람입니까? 여러분, 성령을 알지 못하는 그정 그런 수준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단순하게 교회에 나올 수 있는 정도의 예수를 믿는 믿음 정도의 성령만 받고 교회를 다니십니까? 저와 여러분들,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들 모두가 그런 수준을 다 뛰어넘어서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한 바울을 성령의 도구로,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로 사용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성령의 능력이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 오늘 이 마지막 때입니다. 말씀이 희귀한 시대, 성령이 희귀한 시대에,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 말세지말에 하나님의 성령을 사모하는 성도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 회복을 위하여 귀한 도구로 우리 천안명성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쓰임받고 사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저희들을 부르시고 예배하게 하시고